시간을 통해서 만약에 전동 킥보드 사고 피해를 입으셨을 때 놓치지 말아야 할 절차, 그리고 권리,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짚어드릴게요. 가장 중요한 포인트 위주로 말씀드릴 테니까 잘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.
네, 근데 막상 그런 일을 딱 당하면 너무 놀라서 뭐부터 해야 할지 그냥 머리가 하얘질 것 같아요.
그렇죠. 당연하죠.
가장 먼저 진짜 최우선으로 해야 할 조치는 뭘까요? 특히 뭐 겉으로 봤을 때 크게 다친 것 같지 않아도 그래도 병원에 꼭 가야 하나요?
아, 바로 그겁니다. 그게 제일 중요해요. 사고 딱 나면 정신도 없고 또 우리 몸에서 막 아드레날린 같은 게 나오잖아요.
네, 그렇죠. 흥분 상태가 되니까.
그래서 통증을 잘 못 느낄 수가 있어요. 어, 괜찮은데? 하고 그냥 넘겼다가 나중에 뭐 며칠 뒤에 갑자기 아프거나 예상 못한 후유증이 생기는 경우가 생각보다 정말 많습니다.
아, 진짜요?
네. 그래서 전동 킥보드 사고가 났다면 뭐 증상이 가벼워 보여도 반드시 병원, 가능하면 응급실로 가셔서 제대로 진찰을 받아보시는 게 이게 거의 철칙이에요.
응급실까지 갈 필요가 있군요.
네. 그리고 여기서 진짜 중요한 팁 하나. 병원 가시면 의사 선생님께 교통사고로 다쳤다는 걸 꼭 명확하게 밝히셔야 합니다.
아, 그냥 넘어져서 다쳤다가 아니라 교통사고라고요?
네, 맞습니다. 진료기록부에 교통사고 관련 내용이 딱 들어가 있어야 나중에 보험 처리하거나 또 가해자한테 손해배상 청구할 때 그 사고랑 이 부상이랑 관계가 있다는 걸 증명하기가 훨씬 쉬워져요.
아하, 인과관계 입증.
그렇죠. 그냥 넘어져 다쳤어요. 이러면 나중에 좀 불리해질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진단서, 소견서, 뭐 치료받은 영수증 기록들 전부 다 하나도 빠짐없이 아주 꼼꼼하게 챙겨두셔야 하고요.
네네.
이게 전부 다 나중에 합의금 계산할 때 기초 자료가 되거든요.
아, 교통사고로 인한 부상이다. 이걸 명확히 하는 거. 기록의 중요성이 확 느껴지네요.
네, 핵심입니다.
근데 치료를 잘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치료가 다 끝난 것 같은데도 계속 몸이 좀 불편하거나 뭐 후유증 같은 게 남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?
아, 정확히 보셨어요. 그럴 때가 있죠.
네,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?
이 후유증 가능성, 이걸 절대로 가볍게 보시면 안 됩니다. 치료 다 끝났다고 생각해도 통증이 계속되거나 뭐 목이 잘 안 돌아간다거나 이런 기능 제한이 느껴지면 반드시 의사한테 다시 알리고요. 필요하면 추가 검사나 재활 치료 같은 것도 꾸준히 받으셔야 해요.
재활치료까지도요?
네. 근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좀 실수하시는 게 바로 합의 시점이에요.
합의 시점.
네. 후유증이 생길 수도 있겠다 싶거나 아직 치료가 완전히 안 끝난 상태인데 섣불리 그냥 합의서에 도장을 꽝 찍어버리면 절대 안 됩니다.
맞아요. 저도 들어본 것 같아요. 보험사 쪽에서는 좀 치료 초기에 아이고 빨리 합의하시죠. 뭐 이렇게 연락 오는 경우가 꽤 있다고 하던데.